교육, 교육은 이 국가, 국, 어, 국가 예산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, 그리고 그 예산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. 그것은 저 종합부동산세니 심지어 여기 담배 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지만 담배세에 붙기도 하고 다 그 목적세에 각자 붙어있는 그런 세 가지고 운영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러면은 어 뭐 지방 정부하고 또 어 기초단체에서는 그러면 손 놓고 있어야 되느냐? 그건 또 아니죠. 이제 그것은 서로 간에 이 국가에서 큰 틀 속에서 예산을 집행하면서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이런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지역 특색에 맞는 일부의 그런 그 사업이 있을 때는 어, 협의에 의해서 서로 매칭해서 사업을 하고 가거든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이게 도지사 되고 보니까 그, 어, 너무 방만하고 그 다음에 또 비효율적으로 예, 그런 그 이 사업들을 만드는 경향이 많이 있다. 그리고 또 매칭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도 어, 이 비효율성적인 그런 부분이고 또 이 저 적절치 못한 그런 음, 그 사업 매칭이 됐다 하는 그런 사업들이 좀 있더라고요. 어, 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충남도 얘기를 이제 하시는데 도에서 그 부분을 그 이 저 개선하고 어, 좀 바로잡았던 그런 부분은 어, 지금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뭐 거의 뭐 비슷할 겁니다. 우리 그 이 무상급식 그 부분에 대해서 일 년에 우리 충남도가 이, 충남도 학생들한테 이천팔백억 정도가 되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을 충남도하고 어, 도교육청하고 오십, 저 오십 대 오십으로 하자. 그래서 천사백억씩 정도씩을 하기로 했는데 우리 충남도는 천사백억을 다 냈어요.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급식에 관련된 그 식품비니면 그런 비용 부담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, 그게 한 천사백억 가까이 돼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 이 인건비하고 운영비가 한 천사백억 가까이가 되고요. 근데 그 이, 이 인건비하고 운영비 천사백억 가까이 되는데 인, 인건비가 천이백억 가까이 되고 이백억 정도는 그 운영비예요. 그래서 비슷비슷하게 이 겉으로는 조정을 해놨어요. 근데 알고 보면은 천이백억 인건비는 저기 국가 정부에서 나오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도교육청은 실질적으로 이백억밖에 안 쓴 거예요. 우리는 저 천사백억을 쓰고. 근데 문제는, 문제는 그 이 아이들 그런 교육 문제에 대해서 질의, 질적인 그런 측면에서의 그런 향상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어, 예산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하면은 도에서도 부담하고 또 시군에서도 부담을 해야죠. 다만, 다만 지금 도교육청 같은 경우는 일조 천억 정도가 세이브가 돼 있어요.
요즘 언론에 나오는 것처럼 일조 천억 정도가. 근데 돈은 지금 이 저기 부채가 일조예요. 시군들도 조금씩 차이는 있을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어, 이 저기 바로잡아야 되겠다. 그거 하나 하고요. 제가 딱 더 하나를 잡은 건 뭐냐면은 이 부분이에요. 제가 그 선거 때 느낀 건데 그 아이들 그 유, 저기 유아교육 그 부분에 대해서 국가에서 다 부담하겠다 그러는데 누리과정이라 해가지고 이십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를 중앙정부에서 늘어요. 실질적으로 오십육만 원, 칠만 원 들어요. 근데 나머지 그 뭐 부분은, 어, 부분은 사립유치원 같은 경우는 교육부 소관이라 해가지고 도교육청에서 어, 하고 그것도 우리가 삼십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인가를 또 부담해서 어, 줘요. 그러면 사립유치원에 다니는 애들은 어, 이제 무상이에요. 그런데 어린이집에 다니는 사람들은 어, 이 저 충남 어, 교육청에서는 이런 한 푼 안 내, 안 내고 그건 보건복지부 소관이라고 그래서 충남에서 그건 지원을 하다 보니까 충남에서 양쪽에서 찢어져서 부담하는 거예요. 그런데 아이들의 그런 분포를 보면은 반반이에요. 사립유치원하고 그 다음에 사립유치원하고 그 저기 민간 그 일반 어린이집하고 그 반반이에요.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거기들은 십만 원씩 가까이씩을 저기 그 학부모가 부담을 해요. 불합리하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그걸 어 저기 교육부 소관인 사립유치원은 교육청에서 저 저기 전부 다 부담해라. 나머지 부분을, 부족한 부분을. 그리고 어 이 저기 어 일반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체 다 부담하마. 나머지 부분 보고. 그래서 그거 정리를 한 거고, 이 두 가지예요. 충남도에서 한 거고. 그리고 여기 뭐 시장 계시지만은 이제 우리 아산 우리 저 신문의 지유석 그 저기 기자분께서 뭐 저도 뭐 얘기 들었으니까 요, 요즘 그 교육 그래가지고 그 저 민주당 그 저 시의원들하고 예 그런 뭐 갈등. 근데 이제 뭐 통합이 되고 합의가 된 모양이 돼요. 근데 문제는 저는 그, 어, 여기 시장님 옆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시장님이 지적하시는 그 부분은 저 백 퍼센트 맞는 얘기예요. 다만, 다만 이 부분이 예산이 편성이 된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얘기하는 부분, 절차적인 부분은 지적하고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저는 농성까지 하면서 이제 이걸 이거 가지고 싸워야 될 문제냐 하는 부분은 저는 문제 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각 시군마다 따로따로 또 이제 교육청하고 이제 어, 이 협의를 해가지고 이제 서로 매칭해가지고 하는 사업들이 있잖아요. 도하고의 그 무관하게. 근데 그 내용을 제가 들어보고 들어보니까 어떻게 교육기관 그 저 교육기관의 이 저기 이 상하수도비 이런 부분들까지 저기 냅니까? 그건, 그건 아니죠. 어느, 어느 기관이든지 그건 뭐, 저기, 그 다른 뭐 사업비 같은 게 지원이 있다든가 이런 부분이 이루어질 수 있어도 이 저 상하수도비 저기 이런 부분들도 이 저기 협의를 통해서 어 시에서 지원해야 된다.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과거에 그런 그 협의를 했던 그 다음에 서로 간에 협의해서 사업했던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재, 저 정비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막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그 도교육청에서 일조 천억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데요. 그 일조 천억이 그럼 일조 천억 그 일부, 일부에서는 교육청에서는 일부에서는 우리가 그 앞으로 큰 사업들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뭐 했다는데 코로나 때문에 모든 부분은 뭐 건물 같은 것도 그렇고 뭣도 해야 되는데 아니 코로나 건물 짓는 거 무슨 관계예요? 다만 일조 천억을 그러면 그리고 또 나중에 혹시 예산이 이제 부족하고 뭐고 하면 그 부분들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소위 뭐 창고에다 쌓아놔야 되겠다 그런 뜻 비슷하게 그렇게 지금 어 좀 그 세이브를 해야 된다는데 이게 그냥 이게 왜 일조 천억이 남게 이렇게 되고 그랬냐? 제가 볼 때는 저기 어 부동산세니 뭐니 문재인 정권 때에 이 세가 어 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저 거기에 그 저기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몇 프로 뭐 들어있는 목적세인 교육세가 어 또 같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 그런 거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그걸 어 정부에서 어떻게 하느냐? 이게 목적세기 때문에요. 다른 데 활용을 않고 무조건 넘기는 거예요. 우리도 우리 같은 지방세에 붙는 것도 일 년에 한 사천억 정도를 넘겨요. 어, 충남도에서 어, 도교육청으로. 그건 우리가 만져보지도 않고 그냥 넘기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목적세기 때문에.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게 혹시 줄어들 수 있다? 이게 줄어들 수 없어요. 왜냐하면 그러면 세, 세율이나 세금을 어, 낮춰야죠. 이게 줄어들지. 그래서 저는 어, 이 저 도교육청에서 어, 좀 필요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이런 때는 하고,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도교육청이 이제 앞으로 또 이 저 교육 행정을 하면서 또 새로운 사업들 일어나면서 그 이 교육 예산, 교육 예산이 어, 그 중앙 정부나 아니면 지방 정부에서 넘어오는 교육 예산 가지고 좀 부족하다 할 때 도하고 시군하고 협의해서 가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고, 뭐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뭐 솔직히 하니까 그 안에 보면은 뭐 그 뭐 의원들이 저 공약, 그 저 지방 의원들이 공약하고 뭐하고 한 이런, 이런 사업들도 있어요. 그러나 그런 거 깎는다고 그러니까 더 뭐 저기 시의원, 뭐 시의원들이 더 저기 화난 부분도 있겠지. 근데 그 부분들도 뭐 고개 끄덕여주는데 이 절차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좀 매끄럽게 좀 하는, 매끄럽게 좀 우리 시장님이 좀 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도 솔직히 있는데, 저는 있는데 다만 그 내용 질적인 그런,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, 어, 그, 그리고 또 그 보는 그 관점은 우리 시장님 생각이 저는 맞다 이렇게 봐요.
그럼 이제 그 얘기도 이제 하더라고요. 도 이제 교육청들은 이 부분이 국가 정부에서 저기 이 세금을 간접적으로 걷어서 거기서 자기들에게 넘기고 지방 정부도 넘기는 거기 때문에 자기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세가 아니다 그러는데 그건 충남도도 마찬가지예요. 아니, 세, 세 들어오는 그런 부분들이 그, 그 부분을 어떻게 저기, 어, 우리, 우리가 저기, 어, 세금 거친 거 사용하는 거나 군인들이 세금 거쳐서 사용하는 거나 똑같은 거지 뭐, 이 저기 지방 정부나 중앙 정부에서 쓰는 예산과 그 다음에 또 시군에 쓰는 예산과 군인들이 또 쓰는 교육, 그 교육 예산과 아, 다를 게 뭐가 있어요. 국민들 그 저기 세에서 나오는 거지. 그 똑같은 거지. 그건 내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다. 이렇게 봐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세를 걷어들여서 우리가 세를 걷어들여서 그 돈을 어떤 때는 그 걷어들인 것 중에 팔십 퍼센트 주고 어떤 때는 백 퍼센트 주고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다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. 그런데 그냥 부르는 순간에 그냥 넘기는 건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얘기지. 네.